백사십일 페이지 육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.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은 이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, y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때 이 왼쪽에 있는 것을 먼저 통분을 시켜주면 x, y 분의 x 플러스 y는 이분의 일이 되므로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x, y의 형태가 됩니다. 이를 왼쪽으로 넘겨줘서 정리를 해주면 이, 이엑스 플러스 마, 마이너스 xy 플러스 이와이는 영에 해당하고 x로 묶었을 때 이 마이너스 y가 되므로 마이너스 이를 해주면 어, 이 마이너스 y 플러스 사 이런 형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x 마이너스 이, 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사의 형태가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x 마이너스 이, y 마이너스 이는 사가 됩니다. 그런데 x랑 y가 모두 자연수라고 했으므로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들, y는 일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들이 됩니다. 따라서 일 곱하기 사, 이 곱하기 이, 사 곱하기 일의 형태가 되는데 이때 x는 삼, 육, 사, 사, 육, 삼의 형태가 되므로 모두 세 가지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